Pancake.
에이. 이러니까 거마지는 뭐야. <laughs> 아, 어둡네요. 파란색 계열이긴 했는데 파란색 중에서 밑에 있었어, 밑에. 야, 아까 파이리 물어보시지 않았어? 파이리. 그 다음에 파이리. 파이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노래 있어, 노래 있어. 뭐였지? 파이어로야? 아, 몰라, 몰라. 그러면 레빗풋? 그거 뭐? 야, 뭐 포켓몬 왜 이렇게 많아요? 울먹이? 울먹이? 야, 뭐 포켓몬 이름이 울먹이냐? 8세대예요? 울먹이라는 포켓몬이 있어? 있어? 울먹이가 있다고? 형도 갈빙 리타님 어서오세요. 있다고? 있네? 아, 진짜 울먹거려서 울먹이구나. 오. 오. 이게 왜 있어? 야, 이름 왜 이렇게 요즘 막 짓냐? 아, 야, 걔가 그거 아니야? 그래, 염번이, 그래, 어. 걔, 그래, 그거지, 그치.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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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맞아, 맞아. 어. 얘는 뭐냐? 야, 내가, 흥나숭? 이름 꼬라지. 이건 뭔 의미예요? 뭔데, 이건? 그래서 숭. 왜 춤추니, 얘는? 얘는 원숭인데 뭐 춤춰요? 그래서 흥나숭인가? 뭔데, 이건? 울먹이는 울먹거리고, 연번이는 불꽃이니까 한 거고. 아, 그래? 아, 진짜 흥나서 흥나숭이야?
가이오가? 가이오가는 뭐야? 포켓몬이에요 그것도? 어? 아니, 야, 얼마나 야, 4세대, 내 아는 게 4세대밖에 없어서 그런데, 어? 팽돌이. 자, 기다려, 잠깐만. 팽돌이. 팽순이? 아닌데, <laughs> 잠깐만요. 팽돌이. 아, 팽태자. 팽태자. 아, 뭘 팽수야. 뭘 팽수예요. 팽태자하고, 엠페르트? 팽페르트? 엠페르트인가 팽페르트인가 그 뭐 있지 않냐? 아니, 슈베르트가 왜 나와? 아, 잠깐만. 엠페르트 맞나요? 막 그거 얼마나 이름 멋있어. 봄이요? 봄? 웬 봄? 나 그 여자애. 그 빛나 말고 여자애 나오는 거는 4세, 5세대부터 아니에요? 4세대까지는 그 빛나일걸? 왜 이렇게 요즘 이상한 이름이 많냐? 찌르꼬, 찌르버드, 야, 찌르꼬, 찌르버드 뭐지? 그 다음에? 카푸 꼬꼬고? 그거 솔가레오? 아, 솔가레오는 좀 있을 법한데? 카푸 꼬꼬고는 뭐야? 야, 이게 카트라이더 방송인지 포켓몬 방송인지 이게 뭐야 이게? 아, 나 또 마우스 안 보여. 카푸 꼬꼬? 야, 나, 됐다. 마우스 이제 보인다. 카푸 꼬꼬꼬? 꼬꼬? 꼬꼬꼬? 이게 뭔, 있네? 와. 야, 이거, 야, 어떻게, 야, 한자를 배우는 건데, 한자 외우는 것보다 이게 더 어렵냐? 야, 한자 흔들교 어지러울 난 외우는 게 더 쉽겠다. 이름이 카푸 꼬꼬꼬기 뭐예요? 뭐 숨바꼭질하는 것도 아니고, 씨. 이게 뭐야, 이게. 야, 이름 너무 어려운데? 마기라스? 아, 마기라스? 마한가님 어서오세요. 마기. 야, 이거 테마를 포켓몬으로 바꿔야 되나? 게임은 카트라이더인데 얘기가 포켓몬이다. 울트라 비스트? 울트라 비스트? 있을 법한데 그 정도는? 울트라 비스트요? 뭔가 뭐 포켓몬이 아니야?
어? 얘 포켓몬이 아니에요? 메쉬 뭔? 뭐 이게 있네. 아, 이게 울트라 비스트야? 아닌데? 잠깐만, 무한 다이노 좀 이따 쳐볼게요. 아, 얘가 울트라 비스트야? 야, 얘는 뭔가 되게 요괴워치에 나오게 생겼는데? 아, 종류예요? 아, 얘가 종류야? 무한 다이노? 응? 야, 뭐 다이어트한 기라티나처럼 생겼냐 얘는? 다이어트한 기라티나인데 이건? 야, 봐봐, 기라티나가 좀 통통하거든요? 봐봐, 야, 좀 통통했는데 다이어트를 했네. 좀 다이어트해서 뼈밖에 안 남았네. 확인. 성검사요? 그건 또 뭐야? 포켓몬 이름이야? 아, 뭐 삼총사야, 삼총사. 아, 근데 나는 4세대까지밖에 몰라요. 아, 블랙 화이트야? 아, 로드만이요? 웃기고 있네, 씨. 야, 내가 그렇게 만만해 바보 같아요? <laughs> 내가 막 로드만이 있어요? 막 이럴 거, 그 정도는 아니지 않냐, 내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미지예요? 내가 물론 포켓몬을 좀 잘 모르긴 하는데, 야, 내가 설마 지금 옆에서 버젓이 지금 드리프트하고 있는데, 응? 아, 히드라는 알지. 아, 그 정도는 알지. 히드라가, 맞지. 나 히드라는 알아요. 히드라 4세대에서도 나올걸? 배지가 8세대에 나온다고? 진짜 배 째버린다. <laughs> 갑시다. 나 이게 카트라이더 방송이야? 포켓몬 방송이야? 그러게요. 뭔가 되게 융합적인 게임이 돼버렸어. 주행은 카트라이더? 얘기는 포켓몬. 카트 포켓몬. 아, 근데 오랜만에 포켓몬 얘기하니까 재밌다. 저건 뭐야, 저건 또.
아, 근데 포켓몬 이름 그래도 야, 나 아까 맨 처음에 울먹이가 진짜 이상한 이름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무슨 그 뭐? 흥숭? 그런 거 듣다가 뭐 포켓 꼭꼭꼭? 그런 거 듣다가 울먹이 보니까 괜찮네. 아, 흥나숭. 그래, 흥나숭. <laughs> 아, 미안. 뮤는 알죠. 뮤하고 뮤츠는 알죠. 회복약이요? 아, 그 상대 트레이너가 회복약 쓸 때? 피카츄 질 순 없어 하면서 막 고급 회복약을 썼다 하면서 막 뾰롱뾰롱뾰롱 하면서 막 피 차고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 루기아 압니다. 아까 나 그 큰 참새. 그래. 하얀색 큰 참새. 버드렉스요? 나 처음 들어보는데 그것도? 메타몽 알아요. 메타몽은 알아. 그러니까 4세대 포켓몬은 좀 압니다. 밀탱크 알지? 그 젖소 포켓몬 아니야? 우라오스는 또 뭐야? 메타몽 1세대예요? 아닌데 나 메타몽 4세대에서 본 것 같은데? 엘리게이터요? 엘리게이요? 몰라, 나 그런 거 몰라. 근데 1, 2, 3, 4대를 아는 건가? 하여튼 4세대에 나왔던 포켓몬들은 다 알아요. 그래도 어지간한 건 알아. 막 이상한 거 말고. 게임만 했다고? 나 게임만 했어. 아, 그리고 내가 게임할 때는 그런 게 잘 없어가지고 그 포켓몬이 2009년도인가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직접 부딪히면서 알아봤지. 1세대 스타팅이요? 그런 거 몰라요. 나 4세대 스타팅밖에 모르는데. 그 거북이, 꼬부기, 그 다음에 그 팽돌이, 그 다음에 불꽃숭인가? 불꽃숭이. 그래. 아, 꼬부기 아니고 모부기. 그래, 모부기. 그래. 모부기, 모부기. 미안, 미안. 라티아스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뭐가요? 아, 다크라이 알아요. 나 다크라이는 잡는 법도 알아. 그 다크라이는 무슨 그 영화인가 그거 봐가지고 칩 얻어야 돼. 그래서 그 우나시티인가? 우나시티 가가지고 이제 그 악몽 꾸는 애한테 가가지고 말 걸어서 들어가야 돼요. 나 다크라이는 알지. 근데 아직도 하고 있네요. 그러게요.
아르세우스도 알지. 미야우요? 그건 처음 들어보는데? 세레비? 크리세리아. 그것도 달빛 뭐 해가지고 신월섬 가서 잡는 거 아니야? 그지? 그거는 딱히 뭐 별다른 거 없어도 잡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박숭이는 뭐야? 나 4세대는 그래도 열심히 했었어. 아, 고양이 울음소리예요? 이 포켓몬 얘기하고 있는데 고양이 울음소리가 왜 나와요? 와, 신기한 방송. 박현 방송. 가이오가 처음 들어봐. 포켓몬 좋아하시는갑네. 나는 진짜 그 포켓몬 중에서 했던 게 디아루가하고 기라티나 했어요. 기라티나. XY는 너무 옛날, 너무 오래다. 너무 최근이다. XY 아니에요? 나 몰라요, 난. 야, 여기 왜 이렇게 진짜 포켓몬 트레이너야? 오박사예요? 그 오박사 맞나, 걔? 야, 그 오박사 맞지? 연구하는 애. 아, 맞죠? 박사도 되게 많았는데, 오박사도 있고. 아이, 뭐 숫자놀이 하고 있어, 씨. 김박사? 김박사는 너무 그건데? 아, 프리방송님 어서오세요. 큐레무요? 아, 야, 그 이름은 들어본 것 같은데, 큐레무는 들어는 봤는데 잘은 모르겠다. 블랙 화이트? 나 그래도 5세대는 이름은 몇 개 들어본 게 있을걸? 그래서 5세대는 애들이 주변에서 해가지고 옆에서 주워 들은 게 있어요. 근데 이제 6세대 넘어가 버리면 진짜 몰라. 아까 그래, 그거 뭐 흑나숭 요런 거는 처음 들어보지. 나무지기 알지. 알죠, 알죠. 그것도 4세대에서 보이긴 했는데 옛날 캐릭터 아니야? 나무지기 내가 알고 있는 캐릭터가 맞나? 그 막대기?